어제 원래는 저 상가를 첫 계약을 하려고 했었는데 그때 저 주말에 왔던 손님, 상가 보러 왔던 제가 브리핑했던 손님이 모녀지간이었어요.
약 500m 전방에 신호와 속도 위반.
근데 제가 두 가지 상가를 브리핑을 했고 자리는 되게 좋은 자리였어요. 저도. 근데 그 업종도 그렇고 그 들어오는 업체도 그렇고 너무 신기하게 제가 예전부터 관심 있었던 프랜차이즈 업체였는데 이 얘기 언제 들어오지? 언제 들어오지? 곧 들어올 것 같은데? 막 그런 생각하고 있었는데 저희 손님을 저희 부동산으로 와주셔가지고 저희가 브리핑을 했는데 제가 그 프랜차이즈 이름을 얘기를 했는데 자기가 본사라고 하시는 거예요. 너무 신기한 거예요. 그래서 아, 들어오면 진짜 좋겠다. 너무 잘 되겠다. 여기 두 군데를 보여드렸고 둘 다 마음에 들어 하셨는데 한 군데는 위치가 되게 좋은데 권리가 있고 한 군데는 권리는 없는데 위치가 조금 그 전에보다 떨어지는. 근데 당연하죠. 자리가 완전 좋고 뭐 그런 데는 공실이 당연히 없고 뭐 지금 공실이 아니기 때문에 권리가 당연 발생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때 권리가 부담된다고 하셔서 원래는 그쪽 권리를 저희가 한테 7천을 얘기를 하셨어요. 지금 세입자분께서. 그래서 우선은 7천을 말씀을 드렸는데 본인이 5천 이하면 하시겠다고 하셨어요. 그 자리를 이렇게 하시겠다. 그래서 잘 해달라. 그래서 저희가 최대한 노력해서 협의를 하고 진행을 하겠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고 권리도 무려 2천이나 깎았어요. 권리를 협의를 좀 하시면 어떻겠냐 말씀을 드렸고 4천을 얘기했어요. 4천을 얘기했으나 4천, 5천까지는 뭐 해주겠다 하지만은 4천까지는 안 된다. 그렇게 얘기를 하셔가지고 5천으로 협의를 봤어요. 근데 그 손님분이 원했던 조건이 5천이었기 때문에 저희는 당당하게 5천에 맞췄다. 근데 거기 아시다시피 자리가 좋기 때문에 월세는 올라갈 수 있는데 우선 안 올리게끔 해서 진행하는 걸로 하자라고 맞춰드렸는데 갑자기 또 마음이 바뀌셨나 봐요. 전에 권리 없던 데가 낫지 않을까 생각한다고, 그 업종 같은 경우는 자리가 크게 중요하지 않다.
권리 없는 그 자리를 얘기를 하셨거든요. 그래서 권리 없는 그 자리를 조금 또 협의를 해달라고 하셔서 제가 우선은
차량 표기를 하지 않고 있어야 되는 그런 거여가지고. 그건 청년일 때. 소득이 아예 없으면은 재학생 계층으로 넘어간다는 그 조항이 있어서.
우리 그 실장님.
저 비 온대요.
내일 비 온다고?
네, 비 온다는 것 같던데. 그거요?
너무나 싫은 거.
제발 비 좀 멈춰.
제발. 라고? 뭐 들어올라나?
음, 그렇군. 거기 있잖아요. 코너 그 카페 있잖아요.
응. 가자.
어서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잠시만요.
이거 두 개 차이가 뭐예요?
퍼보코는 조금 뼈해장국 느낌처럼 걸쭉하고, 분보에는 이 퍼보 매워진 거.
음, 아, 요건
배고프다.
분보에 네.
거기 새로 짓는 거 아니잖아.
예.
아닌데 왜 공실이 있어?
좋아요.
난 그게 이해가 안 가는데.
최대 6년까지 살 수 있어서 재학생 청년들은 6년까지밖에 못 살아요.
응, 응.
그거 6년 채운 사람들이 나오는 거예요.
와, 미쳤는데? 양 진짜 많아.
양 미쳤다.
난 너무 좋아.
아, 근데 말소하셨어요? 말소하신 거예요? 아니면 계속 사업자 유지 중이신 거예요? 아, 그러시구나. 어, 네.
어디 가는 거예요?
아, 그러시면은 그거를 이제 반전세 아니라 이제 다르게 내놓고 싶으시다는 거죠?
영수증 드릴까요?
그러면 지금 2,000에 20만 원으로 지금 받고 계신 거예요?
감사합니다.
음,
퍼보 나왔어요.
와, 뭐야?
네.
향신료 엄청 센데?
엥? 그래요?
응, 근데 맛있다. 그러니까 양 엄청 많네.
레몬을 괜히 넣은. 그래서 그럼 내가 다음번에 다른 거 해줄게.
진짜?
왜냐면 그래서 딸기 뭐 프라페 딸기 라떼 절대 안 먹자.
짠.
나가지고.
왜?
응? 못 들어간다고 생각할 수도 있어서.
주스가 어디 있을까?
너가 선택해.
요거 이게 몇, 저거는 어때? 과자?
이거다.
응, 좋아.
이거는
이 맛이 제일 맛있는데.
저는 이 맛 맨날 먹거든요. 이거는 좀 이거 약간 양파 맛 나는 그거 아니에요?
응. 이거 먹자 그러면. 이게 같은 맛인가?
몇 개 들은 거지?
크리스프 바베큐? 이것도 이거 바베큐 이거.
60개다.
내 사랑.
아, 이거 오랜만이다, 이거.
내 사랑. 고구마 잔뜩 들어와서 고구마 구울 거예요. 에어프라이 고구마.
호박고구마.
꿀이 막 나와요, 꿀. 진짜 개 존맛탱이다. 기분이 좀 울적해서 나왔어요.
오, 잘 나오는군. 가지실 분. 출근 전에 명함 받으러 갑니다. 명함을 다 써서 부장님이 명함을 주문해줬어요. 그래서 그 명함을 받으러 왔어요. 다 와갑니다. 가을 같네.
뭐 따로 안 받으시면 괜찮으세요?
내일 그 뭐지?
네.
방송하는 거 있잖아. 방송 출연하는 거.
방송, 응.
그럴 때 저기 모델하우스 저기 이거 뭐야? 실장님 사온 거야?
남자친구가 사놓고 간 것 같아요.
진짜?
그건 뭐지? 난 이걸 줬네. 그거 뭐예요?
라떼야 나.
저는 그 아메리카노 그, 실험 늦었다.
시럽 넣어? 아, 넣어줬어? 나 라떼야. 우유. <laughs> 고맙다.
그,
근데 아니야 그거 아니야. 나 라떼 좋아해. 좋아하는 거 알지?
저한
실장님
맛있어요?
라떼는 역시 최고야.
라떼는 역시 라떼지.
스타벅스 라떼 이렇게 맛있었나? 맛있다. 너무 고맙다고 좀 전해줘. 다음에 내가 사겠다고.
네. <laughs> 알겠어요. <laughs>
저분 그래서 오늘 계약금 넣는다는 거죠?
그 입주 날짜가 좀 땡겨지면 좋겠다고 하세요.
나 어제 혼자
왜요?
산책 가다가
네.
혼자 사진 찍었어. 무인사진관 가서.
아, 진짜요?
진짜.
어디서요?
아, 예.
뭐예요? 아!
웃기지? <laughs> 내 동생이 그 말 하던데?
네. 뭐예요?
그 퍼스널 컬러가 안 맞아가지고 눈이 아프대. 퍼스널 컬러 파괴라면서.
이거 잘 나오는데요? 아까 그거는 그냥 이거.
근데 내 동생이 MZ세대 따라하는 구동방 세대라면서.
응.
그리고 여기 파울이 킹 받는다고. 다 가봐야지. 재미 들렸어.
원래 그거 잘 안 찍으셨어요?
찍을 일이 그거 친구들 술 먹으면 찍고 <laughs> 아니면 찍을 일이 없으니까. 아, 나 어제 고구마 구웠거든?
네. 구웠어요, 결국?
한 조각 먹어볼래?
고구미.
한 조각만 먹어봐.
좋아요.
완전 이거.
오!
꿀 대박이지?
대박.
나는 껍질째로 먹는데 까서 먹어도 돼요. 고구마 좋아한댔지?
네. 고구미. 맛있다.
잘 끼워졌어?
대박.
실장님 오늘 옷 예쁘다. 내 스타일이야. 내 실장님 옷 아니지? 티나.
정답.
짠, 우리 예쁜 실장님.
OOTD.
OOTD 예쁘다.
하지만 나의 옷이 아니라
잘 어울려 근데.
다행이에요.
그리고 우선은 그 협의해가지고 계약 진행하시고, 나는 오늘 부장님이 시킨 게 좀 있어갖고. 기분이 안 좋아. 속상한 차차장.
차차차.
속상한 차차장. 위로해주는 이 실장.
화이팅!
화이팅.
그리고 계란 추가해주시고 바삭치즈 만두 추가해주세요.
나 진짜 혼자 엽떡 잘 안 먹거든요. 실장님이랑 먹으니까 먹지.
왜요?
난 집에서도 잘 안 시켜 먹어.
근데 저도요. 집에 있으면 안 먹어요.
밖에
탱탱탱 탱탱탱탱. 응. 아, 그러니까 지금
지기는군. 어떠십니까? 먹어보십시오. <laughs>
옛날에 어떻게
맵다. 실장님 맵네. 우리 오늘 얼굴에 불날 예정.
옛날에는 일도 보면 좋은 거 있긴 하는 것 같거든요. 근데
종종 엽떡 와야겠다, 실장님이랑. 맛있다. 오뎅 너무 좋아. 둘 다 좋아.
먹고 오뎅 먹어.
난 둘 다 똑같이 좋아. <laughs> 이거 진짜 맛있다. 하나만 먹어봐.
그래요?
너도. 응. 떡 맛이야.
별로 안 먹고 싶어.
별로야?
그냥 그래요. 죽어.
응. 응떡에 그 동그란 오뎅 같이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세트 시키면 그거 맛있다고.
네, 뭔지 알아요.
<laughs> 그 얘기하려고 그랬어.
응급실도 맛있는데.
아, 너무 갑자기 너무 매운데?
왠지 알아?
왜요?
쉬어서.
그니까요. 아.
그리고 쉬면 매워. 근데 난 이 정도 매운가 괜찮은 것 같아. <laughs> 이제에서는.
그래요? 그래요?
이 정도. 근데 이게 오래가는 매움이 아니잖아.
그건 그래요.
응. 근데 오리지널은 계속 오래 가잖아.
아, 저거는 역시 힘들게.
짜증나. 꿀. 대박. 봐봐.
오.
나 이걸로 확대하고 광각도 만들고 할 수 있어.
오.
짱이지. 이게 더 깨끗하지 않아요?
깨끗하긴 이게 더 깨끗해요.
그죠?
네.
음.
안녕하세요. 네, 그거 임차인이 혹시 전입신고하면서 했을 거예요. 그거 전월세 확정일자 받으면서 했을 건데 저희 실장님이 임차인분한테 확정일자랑 전월세 신고하라고 얘기했을 거예요. 하셨는지 한번 여쭤보고 문자 드릴게요. 네. 저예요. 미쳤다. 나 이 쌈이 너무 좋아. 밥.
또 같이 나오는구나.
<laughs> 실장님 먹고 싶은 거 두 개 골라요.
네.
그리고 반도야는 새 초보로 에르들로신 초콜릿하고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그럼 전두에.
반도야.
있고 서해가 문제가 아니라는 것 같던데.
네. 강화군청이 문제래요.
응?
강화군청에서 허가를 안 내준대요.
갔다 올게요.
다녀오세요. 열심히 작업 중인 우리 실장님. <laughs> 너무 예쁘다. 고마워. 너무 예쁜데 실물을 못 담네. 너무 예쁘다.